최근 건강에 도움이 되는 기능성 농산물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데요. 당뇨 같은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는 기능성 사과가 개발돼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김건엽 기자입니다.
가을 햇살 아래 빨갛게 잘 익은 사과를 수확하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겉보기에는 일반 사과와 다를 게 없지만 당뇨 같은 성인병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진 영양소 바나듐이 함유된 기능성 사과입니다. 성분 분석 결과 일반 사과에서는 전혀 나오지 않는 바나듐이 Kg당 평균 1.5밀리그램 이상 검출됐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섭취량을 맞추려면 알이 굵은 사과일 경우에는 2알에서 3알 정도, 알이 작은 사과일 경우에는 4알에서 5알 정도 이렇게 하루에 섭취를 하시면 충분하게 섭취를.
이 농가는 민간 연구소의 도움으로 2년간의 시험을 거쳐 기능성 사과 재배에 성공했습니다. 바나듐을 식물에 잘 흡수되도록 만들어 4차례 과수원에 살포했습니다.
당뇨 환자나 고지혈증 환자가 2천만 명이 넘어요. 그 사람들이 계속 의학에 다 의존하잖아요. 이제 우리 농산물 가지고.
바나듐 기능성 사과는 서울 양재동 농협 하나로 클럽과 대형 마트에 다음 달부터 납품될 예정입니다. 우리 입맛을 사로잡던 사과가 맛은 물론 의학적 효능까지 겸비하며 진화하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건엽입니다.